길 너무 예쁘다.
이거 모기향 홀더인데 열어보시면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그 안에는 저기 장작 한 박스씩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받았어.
스태프분들을 제외한 참가자들 장작을 한 박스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장작? 이거 뿌리까지 뽑혔나 봐.
죽순 같아.
이거 뿌리 다 뽑아버렸어요. 무슨 파리 날라다니는 거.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맥주타임 갑니다. 아직 근데 피칭을 제대로 못했어요. 나무 구해서 마무리 하려고 하거든요. 일단 맥주타임 갈게요. 자, 짠!
저기 혹시 육사시미 좀 드릴까요?
저희는 뭐 감사합니다.
저희 아직 요리를 안.
<laughs> 와, 이거 뭐예요? 육사시미예요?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와, 핫도그랑 타이거 새우랑 육사시미. 짠! 짠!
원래
육사시미예요. 육사시미. 와.
진짜 맛있다. 어떻게 이렇게 입에 찰딱 붙지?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어.
소스 뭐가 더 맛있어요? 두 개 중에?
이거 참기름에 들어간 소스가 뭐예요?
나 한 개는 안 먹어봤는데?
아, 뭉티기 소스.
뭉티기 소스요?
네, 대구에서 이게 생고기를 뭉티기라고 하거든요.
아,
그거랑 같이 먹는 소스인데,
이게 더 맛있다, 이거.
네, 너무 이거 맛있어요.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둘 다 제가.
헉, 대박. 와. 이따 저녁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진짜.
아니, 저녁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응. 이거 도미예요?
네.
와, 맛있겠다. 한국식 도미튀김이요.
그냥 간편하게 그냥 참소스 가지고.
이쪽에 이제 하비루 게러지에서 사은품이 나갈 거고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벤지님은 주전자걸이 같은 거 만드는 거, 나이프 다루고 하는 거 하실 건데 저기서도 경품이 나갈 거예요.
모서리에서 이제 끝에서 두 번째 세 개 걸어주시고 이게 똑같이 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끝쪽에 webbing을 이쪽 자리로 이쪽 위치에 이 폴대 한 요 정도? 여기도 webbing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webbing 위치에 이제 폴대를 세워주시면 돼요. 이거를 두 분씩? 백패킹이라든지 어떤 캠핑을 갈 때 그런 우리가 기성품을 챙기지 않고 자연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만드는 그런 재미에 빠지는 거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기본적으로 요거는 Y자형 나무 두 개와 긴 나무 두 개를 이용해서 그 홈을 파서 이런 식으로 고리를 만드는 형태고, 이거는 지금 나무를 박고 홈을 파서 그 paracord를 이용해서 또 홈을 파서 이렇게 연결하는 구조고요. 사선으로
아, 내가
나이프 갖다가 조금 이렇게 다듬어주는 정도로 각자의 그 자리에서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그 타프로 만드는 쉘터인데, 이게 그 티피 텐트처럼 약간 높은 텐트 그 쉘터라면 이건 A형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안에서 보면은 눕기가 되게 편해요. 이걸 풀면은 이거는 다 가려집니다. 낮에 활동하실 때는 이 앞에다 이제 화롯대 놓고 타프 걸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 이 형태의 타프 쉘터를 많이 보셨을 텐데 이 두 가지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뭐라 그래요?
이거 포트걸이래요.
이 포트걸이요?
얘도 돌아가고.
와, 이거 돌아가. 오, 대박.
좀 급하게 만드는데 아까 이거
와, 신기하다. 예쁘다.
얘는 조금 어려운 거고 얘가 제일 쉬운 건 이게 제일 쉽고 이게 제일 쉽.
신기 그 자체. 네. 어떤 거요? 아, 이게요? 아, 이렇게 삼각형으로.
네.
아, 이따가 저 이거 만들 거예요.
근데 묶는 방법이 있어서 그걸 배우세요.
응. 아, 돌아가요?
네, 돌아가요.
와, 아, 진짜요? 어떡해요?
여기도 홈을 조금 파고 이렇게 해서 무거울수록 더 힘이 받쳐요.
아.
지금 만드는 거는 손잡이 만들 거예요. 지퍼 손잡이. 요런 고리 같은 데 단다 생각하시고 손가락 하나 두 마디 정도 이렇게 남겨두시면 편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이렇게 얘가 일로 올라오고, 네, 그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돌아 나와서, 네, 이렇게 손잡이 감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보시면 이게 다 같은 매듭이거든요. 한 가지 매듭. 가운데서는 뒤에다 대고요. 대신 상태에서 왼쪽 올라가고 돌아 나오고, 아니면은 이런 거 다 감아 놓으셔도 되고. 가장 유명해진 이유가 이제 2차 대전 때 보통 이제 군인들이 전장에서 놀거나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낙하산줄 모아다가 이런 끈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죽지 말라고 행운의 부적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팔찌 만들어서 주고, 그다음에 주변 애들한테 선물 주고, 요렇게 팔찌가 나와요.
예쁜데? 예쁘다. 예쁘다.
근데 팔찌도 아까 그 매듭이에요. 똑같이. 그냥 묶는 매듭 있잖아요. 우리 묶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묶어주기만 하면 어쨌든 우리 쓰는 요 쓸 수 있거든요. 두 번 정도 묶어주시면은 그다음에 웬만하면 안 풀려요. 끈이 바람이 불어도. 그래서 이 팔찌 하나는 보통 한 2.5에서 3m 나오거든요. 그래서 2.5에서 3m가 위급 상황에서 풀러서 쓸 수 있고 줄 안에 7가닥이 또 들어있어요. 근데 스펙상으로는 이 한 줄이 80kg예요. 이렇게 세 가닥으로 풀려요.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은 이게 부싯깃이에요. 향균이고 방수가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금방 잘 말라요.
지금 나무 구하러 왔거든요. 여기는 지금 나무가 엄청 많아서 와, 진짜 기분 너무 좋네요. 이것저것 많이 만들어 보려고요. <laughs> 이것도 쓸만하겠다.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이것도 찐. 이거 백컨트리 이 폴대를 갖고 왔는데 이게 각이 안 나와서 이렇게 다시 높이를 조금 다르게 했거든요. 도와주셔갖고 좀 더 안정감 있게 된 것 같아요. 아, 맞다. 나 도끼 샀는데 왜 도끼를 안 쓰지? <laughs> 어머, 어떡해. 왜? 이거를 칼질을 했는데 개미가 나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아, 여기 안에 개미가. 어머나. 나무 푹푹 빠져 왜? 끝까지 하는 거야. 해보자.
계속 있나?
나 도끼 너무 재밌는데?
됐어. <laughs> 됐다, 됐다. 잠깐만. 이거를, 어머, 이거 묶어야 되나? 잠깐만. 이거 혹시 거는 거 아세요?
아, 이거요?
이렇게 지지는 됐거든요?
응.
이렇게 감아서 말고는 방법이 없지, 얘는. 이렇게 이런 거 화로대는 좀 크게 만들어도 돼요.
아, 높이?
예, 웅장한 게 훨씬 이뻐요.
높이? 아, 높게 하는 게요?
예, 그래 줄만 길게 하면 되는 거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거 조절할 때는 다시 이렇게.
네. 아, 그냥 이렇게 걸면 되는구나.
<laughs> 예, 걸면라서, 예, 체인이라서.
네요. 네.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그재그로 이렇게 쭉 해요. 좀 빼서 지그재그로 다시 돌아가서 지그재그 이렇게 몇 번 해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돌려요. 돌리고 여기서도 돌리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해서 땡겨서 이제 그냥 약식으로 할게요. 지금 대충 묶었어요.
네.
묶었으면은 이렇게 나중에 삼각형이 딱 돼요. 이렇게. 그럼 얘가 조여져요.
네. 아.
우리 줄이 틀듯이.
네.
그럼 얘가 안 빠져.
아.
끝났죠 이제?
네네.
끝났으면 이제 고리 있어야 되잖아요.
네.
줄.
네.
저는 그냥 최대한 편하게 하거든요. 굳이 막 어차피 또 보이는 거 똑같은데 뭐. 이렇게 걸어. 여기다 만들었으면 아까 줄 묶어서 이거를 똑같이 그냥 좀 크게 해서 이렇게 해요.
음. 끈으로.
아, 내가 진짜 굿정보를 드리네. 전 고리 안 만들거든요, 나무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아. 아, 네네.
그래서 이렇게 했어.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줄을 빼서 걸어, 나무를. 그러니까 여기 뭐 주전자가 이렇게 얘를 할게요.
네.
얘가 주전자예요.
네.
이렇게 걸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사이로 넣으면은, 그죠? 그럼 이렇게 조절돼요. 높이가.
아, 와. 와. 네.
그럼 내리면 쭉 내려.
와.
이렇게 하면 돼요.
와.
이거는 그냥 비상용.
그러면 이 끈으로 그냥 조절하면 되겠네요.
아, 이걸로 다 하면 돼요.
하나로.
이게 녹기는 녹을 거예요.
<gasps> 아.
열이 받으면. 근데 복사열이라서 얘가 끊어지진 않아요. 불 붙거나. 그냥 녹지. 괜찮아요. 안 끊어져요.
와.
예.
좋은 팁 주셨다.
예, 요렇게 파라코트로 다 하면 돼요.
파라코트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경품은 지금 여기 있는 제품들이 전체 경품입니다. 네. 가위바위보. 믿음이. 저 이번에 찌를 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두 분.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빠! 빠 나오세요.
와,
알겠습니다.
저의 이제 보금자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나무 구에다가 한번 만들어 봤고요. 처음으로 도끼질 좀 해봤어요. 근데 칼보다 훨씬 도끼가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쓰는 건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최고입니다, 최고. 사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여기 있다가 제가 불멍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장작이 있고, 이렇게 조명이 있고, 행어는 그냥 이렇게 나무 이 고리로 해갖고선에 그냥 하나씩 걸어놨거든요. 자, 여기는 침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불멍하고 요리할 장소, 공부 랜턴인데 짜잔, 너무 예쁘죠? 이따 밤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요. 와, 마음에 듭니다. 제가 텐트 안에 들어왔을 때 여기 바깥에 view예요. 앞에가 확 터져 있어서 뭐랄까 힐링한다는 기분이 들고요. 너무 시원해요. 그래도 해봐야지. 아, 나 칼이 더 편한 것 같아. <laughs> 도끼질 재밌다. 네, 재밌는데? 처음에 재밌지. 나 밥 언제 먹지? <laughs>
그니까. 제가 일단 같이 먹어, 언니.
불이 다행히도 잘 붙었어요. 직화구이 닭목살이거든요. 화목난로에다가 먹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불 피워서 먹어요. 깨 구워져라. 이게 편한 게 이게 막대가 있어서 이게 돌릴 수가 있네. 너무 좋다.
뭐 한 게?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아.
아, 진짜?
와, 여기 동생이 스테이크 덮밥 해줬거든요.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에요. 맛있겠죠? 되게 따뜻하다.
노른자가 터졌다고 말해.
오, 노른자가 터졌다고 <laughs> 하는데 제가 봤을 때 비주얼 짱인데요? 와, 진짜 맛있겠다.
밥을 했어.
직접 한 거예요, 밥? 대박인데? 오늘 고마워요.
맞습니다.
여기 무사히 여기까지 운전하느냐고 수고했어요.
네. 아니, 아니요. 친해지고 좋죠. 다음에.
고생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자, 막걸리 사러 여기저기 마트 돌아다녔거든요. 소백산 막걸리를 샀어요. 자, 고생했어요.
짠. 고생하셨습니다.
짠. 맛 어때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응.
<laughs> 향이 나. 로즈마리.
네, 맞아요.
아, 요리 잘한다. 진짜 맛있어요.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양이 많아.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다.
나는 이런 식감을 되게 좋아해서.
저도요. 짠.
짠! <laughs> 닭목살.
맛있어.
맛있다.
잘 먹어요.
주장이 어떻게 되십니까?
막걸리로 따지면 3병?
막걸리 3병. <laughs> 이거 주당인데.
소주 한 3병, 네, 3병?
소주 3병?
3병까지 먹죠.
와, 소주 3병이면 진짜 술 진짜 잘 마시는 건데.
근데 그 다음날 이제
나는 소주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병 반, 그리고 막걸리 2병. 모자르면 맥주 한 캔 정도?
저도 그런데 그렇게 먹는데 오버해서 먹을 때 그렇게 먹어요.
<laughs> 아, 와, 대박. 오,
언니, 제가 닭목살 다 먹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많이 먹어요. 되게 많아. 많이 드세요. 아, 진짜 맛있어요? 닭목살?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막 요리 안 하고 바쁠 것 같아서 그냥 구워 먹고, 그리고 이따가 추우니까 오뎅탕, 매콤 오뎅탕 끓이려고 준비했거든요.
맞아. 저 떡볶이 가져왔는데. 그럼 떡볶이, 좋아, 좋아.
좋다, 좋다. 떡볶이 오뎅탕, 매운 오뎅탕.
그거 나눠 먹으면 돼.
좋다, 좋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엄청 먹는 거 아니야, 오늘? 알겠습니다.
화장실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어떻게 내가 다 먹었어, 언니.
여기 지금 계속 굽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먹었어요.
동생 받으세요.
저 이렇게 줘야 되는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한 손으로, 한 손으로 괜찮아요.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laughs> 짠! <laughs> 저기 옷을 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누구지? 아, 초보님.
초부님. 소태 막걸리 좋아하셨는데 차산 막걸리거든요.
아니요, 충분합니다.
괜찮으세요?
네.
초부님 오셨어요.
누구세요?
초부님하고 같이 반갑습니다. 짠. 아, 꿔바로. 냉이튀김. 아, 냉이튀김이에요. 냉이튀김. 진짜 맛있어. 커바로예요, 커바로. 와.
이거 소주 10병짜리.
<laughs> 소주 10병짜리.
위스키 3병짜리.
위스키 3병짜리. <laughs> 야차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스프라이트. 아니, 야차님.
스프라이트 2캔.
스프라이트 2캔짜리. <laughs> 저는 막걸리 대뜨리.
막걸리 10병짜리.
<laughs> 아, 반가워요.
아름다운 밤 위하여.
아름다운 밤이에요. 여기 친구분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저는 이제 꿈나라로 가려고 합니다. <laughs> 안녕.
제가
아, 저 이거 똑같은 모델이 있긴 한데 저 거의 집에 DP용으로.
<laughs>
이거 몇 킬로? 다 드신 거예요?
한 12kg 나온
다 드신 거예요?
<laughs>
기분이 안 좋아져.
와, 내가 봐도 빡세 보인다. 와, 이걸 들고 다닌다고?
이거 메고 다녀요?
네, 괜찮습니다. 1시간 반 정도 되잖아요. 그럼 여기 근육이 생기더라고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무겁다.
무거워요? 손님, 저희 갈게요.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